안녕, 오늘은 내가 직접 사용해본 아멜리 섀도우 일곱 가지 색상을 리뷰해볼게. 색깔별로 느낌이 완전 달라서 하나씩 설명해볼게. 첫 번째, 스텝 베이직 이백십구 발레리나. 발레리나는 부드러운 우윳빛 핑크 컬러야. 연한 핑크톤인데 너무 과하지 않고 딱 봄날 느낌이 나는 색상이야. 데일리 메이크업에 베이스로 활용하기 딱 좋아. 은은하고 여성스러운 룩을 원할 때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컬러야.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서 소녀 같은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. 두 번째, 스텝 베이직 이백사십사 빈티지 발렌타인. 이 컬러는 톤 다운된 장밋빛 레드라고 할 수 있어. 울먹 메이크업으로도 유명한 색상이지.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무드를 연출하기 좋아. 데일리보다는 약간 특별한 날이나 포인트 메이크업에 딱 좋을 것 같아. 색상이 진할 것 같지만 발라보면 그렇게 강한 느낌이 아니라서 좋아. 세 번째, 스윗 다이아 백구십 엔젤 블러드. 이 색상은 보기에는 발레리나보다 더 연한 색감이고 핑크빔으로 하이라이터로 색, 사용되는 색상이야. 보슬보슬한 느낌인데 바르고 나서 움직일 때마다 은은하게 핑크빔이 보이는 게 참 예뻐. 네 번째, 스윗 다이아 백팔십 로즈 로코코. 은색 펄감이 들어간 장밋빛과 보랏빛이 나는 색상인데 차분하고 성숙한 느낌도 줄 수 있어. 로즈 컬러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분위기 있고 로맨틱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정말 좋아. 눈매가 한층 더 깊어 보이게 해줘. 다섯 번째, 스윗 다이아 백칠십구 체리 블라썸. 체리 블라썸은 펄이 들어간 밝고 상큼한 체리 핑크 컬러야. 발랄하고 활기찬 느낌을 줄 수 있어서 화사한 메이크업에 딱이야. 봄날 벚꽃 메이크업에 정말 어울릴 것 같아. 피부가 화사해 보이고 생기 넘치는 룩을 완성할 수 있어. 기분 전환용으로도 딱일 것 같아. 여섯 번째, 스윗 다이아 백오십팔 코랄 베이지. 부드러운 코랄과 베이지가 섞인 색상으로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줘. 어느 피부톤에도 잘 어울리는 범용적인 컬러야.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손이 자주 갈 색상이야. 자연스럽게 눈에 음영을 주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아. 깔끔하고 세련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. 일곱 번째, 스텝 베이직 이백사십삼 마카롱 그레이. 마카롱 그레이는 차분하고 은은한 그레이 톤이야. 회색빛이 돌면서도 너무 어둡지 않아서 은은하게 음영을 주기에 좋아. 아멜리에서 코 쉐딩용으로 유명한 색상이야. 노란기가 없는 회색으로 바르면 그렇게 티가 나는 색상이 아니라서 자연스러운 음영을 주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을 색상이야. 이렇게 각 색상의 특징을 살려서 메이크업을 하면 매일매일 다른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을 거야. 아무튼 아멜리 섀도우는 색상들이 다 예뻐서 하나씩 다 갖고 싶은 색상들인 것 같아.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눌러줘.